족집게 과일 같은 세상 소식, 스마트라이프 이슈스캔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함께 만나보실까요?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 목돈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많은 돈이 필요할 때 금융기관을 통한 대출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내가 돈이 필요하다고 금융기관에서 아무렇게나 빌려주지는 않습니다. 돈을 갚을 능력이 있는지를 먼저 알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돈을 빌리고자 하는 사람의 신용등급은 금융거래 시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용등급이 낮아서 대출이 안 된대, 신용등급이 낮아서 이자가 높대 하는 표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신용등급은 여러 가지의 신용정보를 바탕으로 매겨지는 등급인데요. 신용정보에는 식별정보, 신용거래정보, 신용판단정보, 신용능력정보, 공공정보 등이 있는데요. 식별정보는 성명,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 국적, 사업자 등록번호 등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이며, 신용거래정보는 대출, 보증, 담보 제공 등 금융거래를 판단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신용도 판단 정보는 연체와 부도 등 신용질서 문란행위와 이로 인한 금액을 알아보는 정보이며, 신용능력 정보는 직업, 재산, 채무, 납세 실적 등을, 공공정보는 국세, 지방세, 관세, 과태료, 개인회생 등의 정보를 포함합니다. 신용정보로 판단하는 신용등급은 1등급부터 10등급까지 나눌 수 있습니다. 1등급이 가장 높은 등급이며 1등급과 2등급은 우량, 3등급부터 6등급은 일반, 7에서 8등급은 주의, 9에서 10등급은 위험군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신용정보회사는 나이스 평가정보와 코리아 크레딧 뷰로, 한국신용정보원 등 세 곳이 대표적인데요. 신용정보회사별로 등급을 정하는 점수에는 약간씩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중요한 신용등급을 하락시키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신용등급의 주된 저하 요인은 바로 핸드폰 요금, 신용카드 결제대금, 공공요금, 대출금 등 요금 및 대금의 연체입니다. 연체로 떨어진 신용등급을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소액이라도 연체가 되면 신용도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연체된 금액이 있다면 금액이 큰 연체금보다는 오래된 연체금을 먼저 갚는 것이 좋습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많이들 이용하시죠? 하지만 이 현금 서비스는 한 번만 받아도 신용등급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한 제2금융권 및 대부업체를 이용한 대출도 신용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제1금융권의 대출이 어려운 경우 부득이하게 제2금융권이나 대부업체를 찾게 되는데요. 특히 대부업체의 경우 높은 이자율로 빌린 돈을 제때 갚기가 어려워 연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높은 금리의 대출은 반드시 신중한 고려가 필요합니다. 앞서 신용등급을 하락시키는 요인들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낮아진 내 신용등급을 회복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낮아진 신용등급을 한 번에 회복시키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평소 사용하는 카드만 현명하게 사용해도 신용등급은 저절로 올라가게 됩니다. 신용카드의 경우 한도를 크게 정하고 한도의 30% 이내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체크카드의 경우 6개월에서 12개월까지 꾸준히 월 30만 원씩 사용하면 신용등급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용등급을 하락시키는 주된 요인이 연체라면 성실한 납부는 신용등급의 상승 요인이겠죠. 대출을 받았다면 대출금을 성실하게 납부하고 전기세, 수도요금, 건강보험, 국민연금 등 공공요금도 연체하지 않는다면 신용등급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연체 없이 6개월 이상 납부 시 가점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용등급 Q&A를 통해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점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출이 많으면 신용도에 영향을 준다? 정답은 아닙니다. 대출 금액이 많다고 해서 신용등급이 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정상적으로 상환이 잘 되고 있다면 오히려 신용등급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명의만 빌려줘도 채무 불이행 등록이 된다? 정답은 맞습니다. 만약 자신의 명의로 대출을 받아 다른 사람에게 빌려줬는데 그 사람이 돈을 갚지 않아 채무 불이행 정보로 등록됐다면 빌려준 사람이 신용상 책임을 부담하게 됩니다. 따라서 타인에게 명의를 빌려주는 것은 상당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연체된 금액을 갚으면 채무 불이행 정보를 바로 삭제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반반입니다. 연체금을 갚으면 채무 불이행 정보가 사라질 수도 있지만 정보 등록 사유나 연체 금액, 연체 기간에 따라서 1년에서 길게는 5년까지 기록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용등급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평소 신용등급을 잘 관리해야 위기 상황 시 금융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죠. 아주 사소한 금액이라도 연체하면 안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슈스캔 이번 시간에 준비한 소식 도움 되셨나요? 뉴스는 재미없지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새 소식을 만나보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